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는 구월 말로 끝났고요. 시월부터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로 줄어듭니다. 그래도 십일월에 사시는 것보다는 더 싸니까요. 빨리 구입해 주시고요. 이벤트브라이트에서 어, 뮤지컬 도산을 치면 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전화 주시면 바로 어, 저희 안내하시는 분이 어, 연락받아서 티켓 어, 조금 더 디스카운트 되지 않을까요? 연락 주시면 <laughs> 그렇게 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모임 목적 자체가 일단은 뮤지컬 도산 그걸 하기 위해서 모인 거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일단 대표님이 뭐 그리고 연출님이 어떤 뮤지컬인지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직까지도 약간 이 엘에이에서 뮤지컬 도산 모르는 사람이 있, 아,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아,
안창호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고 어, 알지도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들은 내 주변의 이세들은.
아, 동, 음. 그러니까 저도 뮤지컬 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안창호 선생님 이름만 알았지 이분이 어떤 독립운동에 참여하시고 이런 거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미국에 와서 무한도전을 보고 와우, 도산, 안창호 우체국이 이래서 있었구나.
음.
되게 많더라고, 막 여기저기 도산 선생님에 대한 뭐 이것저것.
뭔가 있어요. 인터체인지도 있고, 인터체인지도 있고 뭐 많은데, 어, 대한국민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유에스씨의 생가도 있다 그러고, 그런데 어, 이게 왜 있는지 잘 몰랐어요.
예. 음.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무한도전에 이분이 여기서 이런 일들을 많이 하셨고, 이렇게 해서 이분을 기리는 동상도 있고 우체국도 있고 이렇다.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우리 왜 몰랐지?
음.
더 많이 알려야겠다.
아, 그게 시작의 시초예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응, 그게 시작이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그때부터 작곡가 찾고 작가 찾고 이랬는데 결국엔 작가를 못 찾아서, 응, 어떤 작가분이 나보고 직접 한번 써보면 본인이 원하는 느낌으로 본인이 원하는, 그러니까 아웃라인만 잡아서라도 해놓으면 그러면 이제 어, 본인이 원하는 식으로 전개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아. 직접. 음.
그래서 이제 아웃라인 잡다 보니까 대사도 쓰게 되고, 대사 쓰다 보니까 노래도 쓰게, 가사도 쓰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해놓고, 그리고 이제 작곡가한테 이제 의뢰를 여기저기 작곡가를 찾아서 의뢰를 하다가,
음. 제가 듣기로는 영상을 접하신 다음에 하시겠다고 컨펌을, 아, 그, 하, 하셨다고 들었는데, 뮤지컬을. 음.
일단 이제 저는 그 백승열이란 배우를 알고 있어가지고 저번 시즌에 도산 안창호를 같이 했었던, 그래서 연출님이 조금 손봐주면은 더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뭐가 있어요.
음. 저기, 예, 예, 예.
근데 거기 작곡가가 되게 너무 잘하는 형인데 이러면서 그 형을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음. 음.
그래서 그 형을 만났어요.
아.
좀 이렇게 까칠하고 뭔가 좀 이런 막 이렇게 편한 스타일의 사람은 아니구나. 아, 음악 잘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아, <laughs> 까칠합니까?
어, 그냥 약간 뭔가 이렇게 섬세하다.
<laughs>
그러니까 그 까칠하다기보다 되게 섬세했고, 그래서 아, 이
음.
음,
사람 되게 음악 잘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혹시 이런 게 있는데 한번 해봐 주시면 어때요? 그래서 그러면 뭔가 제가 볼 수 있는 거리를 좀 달라.
음.
그냥 막 한다고는 할 수 없으니.
음. 영상.
그래서 영상을 주셨고, 그 시즌 마지막에 영상을 주셨고, 그 영상을 보는데 사실 뭐 이제 좀 어떤 부분에서는 어?
아,
왜 이런 이렇게 씬을 만들었을까라고 의아한 지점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노래 너무 좋은데? 라는 거 하고, 어, 노래 잘한다. 어, 노래 잘한다.
음,
그리고 어, 생각보다 노래 너무 좋은데? 가 있었어요.
음.
이제 다시 이제 구성을 할 때 어, 이제 오프닝 같은 경우, 오프닝이라든지 이런 거는 왜 오프닝을 이렇게 알겠는데 뭘 하려고 하는지 알겠는데 막 오지 않는다가 좀 있었어요. 그냥 도산이 갑자기 동해물과 백두산이 같은 느낌의 이제 애국가를 불러버리는 게 어, 뭐가 일, 이, 삼, 사 없이 그렇게 돼버리니까 관객 입장에선 받아들이기가 조금 너무 힘들지 않을까?
아, 더. 음,
그럼 조금만 더 체계적으로 가자.
음.
그래서 이제 뭐 오프닝 같은 경우 뭐 그러고 저는 이제 네네 말씀하세요.
아, 약간 오프닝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해도 될까요, 그러면? 약간 그렇게 애국가보다 저는 그렇게 판타지적으로 시작하는 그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 관객 입장에서 확 몰입을 만들더라고요.
그 이제 아직 다 그림을 못 보셨잖아요. 이제 저 이제 제 머릿속에는 이제 영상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림이 있어요.
아, 그 영, 예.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오늘 밤에 또 영상회의 할 건데, 그래서 이제 그런 영상까지 아마 합쳐지면 아, 얘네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올 거고, 이게 처음에는 좀 도입부가 그렇지만 엔딩에는 아마 이게 도입부가 생각이 나면서 그게 매칭이 되었을 때 좀 더 큰 감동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걸 향해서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천황폐하를 위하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보다 보니까 다 다루셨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도산 선생님만 다룬 줄 알았는데 보다 보니 안중근 선생님도 이제 나오고 유관순도 나오고 윤봉길 선생님도 나오고, 그래서 아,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을 다 안에 집어넣으셨는데 심적으로 그나마 유관순 역할은 그나마 그래도 노래 한 곡이 있지만 안중근하고 그 윤봉길이 너무 너무 대단한 일을 했는데 스쳐 지나가게 표현을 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유, 유관순 하고 맞네. 그걸 되게 많이 살아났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 안중근과 그 윤봉길을 살리기 위해서 천황폐하를 위하여라는, 그러니까 마, 말은 제목은 천황폐하를 위하여지만 되게 역설적인 걸 담고 있잖아요, 저희 안에서는.
아, 네, 네.
그래서 안중근하고 윤봉길을 정확하게 찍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도산 선생님의 이야기지만 또 도산 선생님이 그들을 보면서 어떤 힘을 냈는지, 사실 이제 독립운동을 한다는 것에서는 모두가 목적의식을 같이 하지만 어떻게 독립을 이루어서 어떤 대한민국을 꾸릴 것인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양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되게 그들을 한데 모으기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게 예를 들면 뮤지컬에 나왔었던 그 이승만 대통령과 누구지 이동 이동영 선생님이 대립하면서 있었을 때 중간에서 안창호 선생님이
네. 영 선생님하고 네, 네, 네.
음.
이렇게 했던 것처럼
네, 맞, 맞아요. 독립운동을 내가 나름대로의 독립운동은 하지만 다 색깔이 다르고 어 그게 다른 거예요.
그 색깔이 다르구나.
그러니까 사, 사실은 그 디테일함 때문에 안창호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그들이 한데 모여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하기까지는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대의를 가지고 그런 대단한 선생님께서 그들을 설득하여서 상하이에서 임시정부를 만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밑거름을 꼭 설명해 주고 싶었어요, 저는.
음.
그래서 유관순과 그 대단하신 선생님들이 스위치 되어져서 가시는 지점도 사실은 저의 의도거든요.
아, 맞아요.
그 그녀가 있었기 때문에 그녀를 그 제가 유관순은 어디 어디까지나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는 상징적인 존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관순으로 대변되는 수많은 희생이 있죠. 근데 그 수많은 희생을 다 얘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유관순 선생님을 이제 딱 상징으로 해서 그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임시정부가 수립되었고 이 임시정부가 수립됨으로 인해서 정말 대한민국이 독립을 향한 의지를 만천하에 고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죠.
그런 걸 담고 싶었어요. 이제 그런 의도하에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저희 고, 저희 공연이 reprise가 많이 없더라고요.
음.
Reprise가 정확히 어떻게 예.
어, 말하자면 이제 우뚝 서리라 같은 경우가 저희가 이제 우, reprise를 이막에서도 정확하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 이제 그 저는 우뚝 서리라가 사실 주제곡이 뭐야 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도산은 좋은 곡이 너무 많아서 주제곡이 뭐야 라고 했을 때 주제곡을 꼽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도산이라는 아이덴티티를 자기, 그러니까 그 호를 만든다는 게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거야라는 걸 정확하게 만들어낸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우뚝 서리라가 저는 주제곡 같았어요. 그리고 노래도 너무 좋고, 그래서 아, 이 우뚝 서리라를 좀 베리에이션을 시켜서 이제 reprise 좀 시키면 좋겠다.
음.
근데 언제 시킬까라고 이제 띵을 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아, 이때다. 그 이제 그 이제 윤봉길 사건으로 인해서 그 테러로 인해서 이제 선생님이 잡혀 들어가서 이제 정말로 선생님이 이제 그때부터는 형무소에서만 지내시는데 그 재판을 받을 때 나 원래 대본에서는 굉장히 그 재판 받을 때에 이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비참하게 그 일본인의 손아귀에서 이게 우리가 비참한 생활을 했었고 비참하게 무너지고 쓰러지고 그렇게 했는지를 표현하셨잖아요.
막 힘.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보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 정말 그게 사실적으로 아마 그랬겠죠. 그래서 그 사실적으로 너무 오다 보니까 제가 그게 그게 사실적이지만 그게 저, 제가 모, 무대에서 보기가 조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승화시키고 싶었어요. 그냥 비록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는 이때 더 우뚝 서지 않을까?
음.
그는 그래서 우뚝 서리라, 넘어지지도 않을 거야, 쓰러지지도 않을 거야, 나 우뚝 설 거야 라는 게 사실은 이때 더 한 거 아니야? 지금 넘어질 것 같은 때 더 외쳐야 되는 말 아니야? 라고 되어지고, 이 우뚝 서리라는 도산의 정신이 사람들한테 파급 효과가 있어서 사람들한테 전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래서 reprise는 합창으로 가야겠다.
음.
앞에 노래는 좀 도산이 리드해서 부르지만 뒤에 노래는 오히려 도산 우뚝 서리라, 우뚝 선 섬이 되리라를 합창으로 듣고 싶다.
음.
도산의 정신이 파급되어져서 마치 이 사람들이 도산의 정신이 전해진 수많은 다수 군중이 생겨졌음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이 도산의 정신이 사람들에게 퍼지는 약간 그때
네.
음.
네. 네.
reprise 때 딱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reprise로 썼죠. 그리고 그 뭐 검사나 재판관이 무슨 말을 하든 그의 정신은 절대 굴하거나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그의 정신이 더 빛나고 그의 정신은 더 파급력 있게 확산되어지고, 그리고 저는 그 다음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 다음이 어떻게 된 건데? 라고 되게 궁금했어요. 근데 도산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불굴의 의지를 꺾지 않았고 그들이 어떤 회유책과 고문을 했어도 거기에 넘어가지 않았으며, 왜냐면 그들이 정말 포섭하고 싶었던 제일 인자는 사실은 도산이었어요.
음. 음.
도산의 그 언변의, 언변의 힘, 말의 힘을 사실은 이토 히로부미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탐을 냈었죠.
아, 그 뮤지컬에도 나오는
음.
네, 정말로.
이토와 안창호 선생님.
그리고 사실은 아시다시피 그 우리가 뭐, 어, 너무나 유명한 소설가들 중에나 너무나 유명한 시인들 중에서도 일본에 넘어가서 사실 일본의 앞잡이처럼 모든 대한의, 대한의 청년들을 그 일본의 전쟁에 보낸 사람들도 있어요.
음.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어 그게 최고의 영광의 길이, 천황을 위하여 누리는 길이, 우리가 천황의 한 그 동포라는 것은 여러분이 전부 다 군대 가는 거다.
음.
군대 가서 여러분의 청춘과 목숨을 바쳐라라고 선동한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도산처럼 말을 잘하는 사람이 그런 걸 선동했다면 대한민국 넘어갔겠죠.
음. 음.
그런데 그런데 도산은 어떠한 것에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그걸 지켜내시다가 사실은 굉장히 그 고문 끝에 나온 어떤 병을 이기지 못하고 그렇게 엘에이 못 가고 서울에서 돌아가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것에 대한 이제 다음 이야기도 궁금했어요. 그거를 우뚝 서리라를 통해서 배우들이 이게 힘있게 도산처럼 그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뚝 선 섬이 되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했다라는 거를 어, reprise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주제곡이 이게 <laughs> 안 되더라고요, 항상. 그래서 너무 팀이 여러 가지로 분산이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떤 한, 하나로 좀 해서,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곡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저희가 작곡가가 둘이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근데, 어, 최연출님이 오셔가지고 그거를 완전히 지금 요번에는 해소를 하고, 이 어, 클리어하게 이게 up and down과 이렇게 이거를 딱 주신 게 너무 저 사실은 어, 되게 좋아요.
클리어하게 딱.
어쨌든 이번에 또 백인태 배우님하고 유슬기 배우님이 또 오시니까 저는 이번에, 이번에 도산이 사실 이제 너무나 시즌 쓰리까지 훌륭하게 이제 하셨고 이제 시즌 포까지 오다 보니까 사실 그럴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리고 배우님도 얘기를 안 했네. 네.
늘 너무 좋은 작품이었지만 내가 세 번이나 봤어. 나 네 번째 때는 똑같은 돈으로 조금 다른 걸 보고 싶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잖아.
음. 음.
있을 거라고 전 생각해요. 근데 이번에 도산은 사실은 또 이제 좀 새로운 도산의 얼굴이 이번에 너무 최원영 배우님께서 너무나 잘 여태까지 잘 기둥으로 잘 자리매김 해주셨고, 그리고 또 이번에는 새로운 도산이 또 이제 서울에서 오잖아요. 또 새로운 김구도 오셨는데 이 또 두 분이 듀에토라는 절친이기도 하고, 또 사실 이제 백인태 배우님이 보여주실 도산, 또 유슬기 배우님이
네. 네.
음.
보여주실 김구가 사실 저도 많이 기대가 돼요.
음.
그래서 이번에 도산은 물론 이제 제가 뭐 조금 각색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곡들이 들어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도산의 얼굴이 또 다른 배우님들, 배우님이 하시는 건 또 이제 또 이렇게 대두되게 하시는 건 또 이제 또 색다른 맛이 또 있을 것 같아서, 물론 저번 시즌에 백승열 배우님 너무 잘 해주셨겠지만 또 그래서 서-, 한국에서 오시는 백인태 배우님이 또 어떤 힘을 또 한번 불어넣어 주실까.
음. 전부 다 백씨네요.
근데 백. <laughs> 아, 공교롭게 백신이야.
이게 그러니까 좀, 네,
어머나, 이렇게 백수네, 백씨네요.
<laughs> 아유,
왜 그럴까.
<laughs>
<laughs>
그러게요.
백씨들이 노래를 잘하나 봐요.
<laughs> 네.
네. 그래서 하여튼 좀 이번에 또 기대돼, 기대가 돼요.
음.
백인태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그 팬덤? 팬덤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한국에서.
네. 아, 유슬기 배우님도 팬덤이 아주
예, 예, 예,
그래서 그 두
강하고,
맞아요, 맞아요.
분 팬들이
네.
예.
비행기 타고 사십 분이 오십니다. 사십 명이 비행기 타고 왔는, 오시는데
아.
공연 때문에 한국.
첫날, 어, 첫날 앞에 자리 저희가 두 자리를 일부러 비워놨어요. 혹시 몰라서.
예.
근데 거기에 맨 앞자리를 다 사신 거예요.
와.
그래서 맨 앞자리는 다 솔드 아웃이에요. 그 맨 앞 가운데 자리는.
아, 근데 맨 앞자리가 공연을 보기에 좋을런지가 또 목이 너무 아프실까 목베개를 가지고 오셔야 되는지, 이게 이벨 극장이 또 단이 있고 저희가 무대가 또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
아.
높게 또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뒤에서 볼 때는 편안하실 텐데 이게 또 앞에서 볼 때는 불편하시지 않으실까라고 좀 염려가 되네요.
예. 좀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두 번째 자리도 있는데 거기 맨 앞자리를 다 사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laughs> 그 맨 앞자리는.
그래도 이제 본진들이 그래도 응원에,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얼굴 보면서 응원, 응원하는 거죠.
어, 진짜 배우자 되게 힘날 것 같아요.
그럼 너무 힘날 것 같아요.
예.
한국에서까지 와가지고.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더 잘 만들어야겠다라는 어떤 책임감도 사실 더 생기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 저 사모님도
그 사, 사모님도 나오시잖아요?
아, 맞아요.
나오셨죠.
하가이 배우님.
네, 하가이 배우님도.
네.
네, 또 주인공 하셔서.
저기, 도산 선생님의
예.
네.
와이프가 공식적으로 바람 피시는 거를.
와이프로 나오죠.
<laughs>
아,
아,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혜련 역할로, 와이프가 이제 혜련 역할, 이제 도산 선생님의 와이프 역할을 하면서 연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어, 되게, 이렇게 혜련 선생님 역할을 되게 잘 소화하면서 열심히 한다.
음.
되게, 어, 주, 집중하면서 보는데,
음.
음.
오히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왜 괜찮냐고.
괜히 그러는 거죠, 괜히.
<laughs> 괜찮아? <laughs> 그렇게 하는데 괜찮아? 난 괜찮은데. <laughs>
음.
제일 중요한 게 연극의 삼 요소가 사실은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연극의 삼 요소의 가장 중요한 건 관객이거든요.
관객이죠.
음.
그러니까 마지막 엔딩에 관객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아무리 열심히 만들고 무엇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봐주는 사람이 없고 그것에 대해서 리뷰해주는 사람이 없고 그런, 그런 게 없다면 사실은 의미 자체가 상실되어져 가치 창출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치 창출의 몫은 사실은 열심히 준비하는 우리에게도 있지만 사실은 더 많이는 관객님들에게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님들이 사실은 관객분들이 좀 더 공연장을 찾기가 수월해질 수 있도록 사실 저희는 퀄리티 높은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실 요새 넷플릭스만 틀어도 너무 재밌는 게 많은데, 그리고 내가 내 방에서 정말 누워서 너무나 훨씬 더 좋은 컨텐츠를 볼 수 있는데 굳이 내 발로 걸어서 돈 내서 뭐해서 시간 들여서 그렇게 가서 한다는 건 되게 뭔가 소통, 내가 좀 더 직접적인 소통을 이 사람들이랑 했고 이 사람들 때문에 소름 돋고 이 사람들로 인해서 내, 내 비트가 달라지고 내 삶이 좀 더 윤택해지는 거기까지 가지지 않으면 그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걸 사실 저희는 넷플릭스와 경쟁한다고 생각하고 그 일을 해야 되지
어.
음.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라이벌, 넷플릭스의 라이벌.
네, 네.
그러니까 진짜로 점점 더 이제 이렇게 공연보다는 이렇게 그런 영상이나 이런 쪽에 많이 발전을 하니까 공연 문화가 점점 이렇게 사라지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해요.
<laughs> 음. 어, 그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지, 그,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진짜 말씀하신 대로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서 좀 더, 더 뜨거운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도산이 거듭나길 원합니다. <laughs>
굉장히 몇 십일월 구일과 십일 맞죠?
십 일, 네, 이틀 동안 일곱 시 반.
세 시 반과 일곱 시. 네.
그래서 네 번
네.
세 시 반, 일곱 시 반.
공연합니다. 네, 네 번.
저희 오늘 이렇게 이게 컨텐츠 영상 찍었는데 분명히 이제 배우분이나 스태프분도 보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 연출님께서 어, 대표로 한번 말씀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음. 음.
음, 누구에게요?
어, 배우와 스태프분들.
배우하고 스태프요?
네.
맨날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특별하게 할 얘기는 없는데 지금 너무 뜨겁게 잘하고 계시고 이제 어, 아직 그렇지만 우리는 과정 중에 있는 거고 아직 우리는 결과까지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치지 않으시길 바래요. 저 요새 보면은 너무 열심히 하시느라 기운이 너무 없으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이, 이 배우 일만 연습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모두가 다른 잡을 본업을 또 가지고 계시고 그 본업이 끝난 다음에 만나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사실 스태미너가 많이 딸리고,
체력이. <laughs> 네.
음.
그리고 너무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막 두 시간씩 운전해서 오셔서 연습하시고 또 두 시간 가고 그게 사실은 굉장히 큰 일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많이 지치고 힘드실 것 같은데 우리는 아직도 가는 길 중에 있으니, 그러니까 마라토너로 따지면 이제 중반 접어들고 있거든요. 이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이때 지쳐서 쓰러져서 낙오되거나 다칠 수 있으니까 건강에 좀 더 유의하시고 더 먼 길을 뛸 수 있도록 좀, 어, 자기 스태미너를 좀 굳건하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술을 좀 자제하시고 끝나면 빨리빨리 집에 들어가셔서 푹 쉬시는 거.
<laughs>
그걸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근데 그 공연 준비하는 결과 뭐 결과가 중요하긴 하지만 좀 과정이 너무 소중해가지고 그 며칠 남았다고 할 때부터 아 이제 진짜 끝, 끝이구나.
그, 그, 그 카운트.
과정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하고 네, 즐겁습니다.
음.
맞아요. 너무 아까워요. 이게 끝나면 다들 끝나면 울 것 같아 막 이래요.
음, 너무 긴 길이었어가지고
음,
에
한 육 개월 했나 연습?
음, 그런 것 같아요.
오래 하셨네요.
그래서 저, 제가 좀 늦게 붙었지 사실 처음
아,
음, 유월 달 중순부터 시작했으니까
연습부터 해서 네, 그 꽤나 오래
음,
칠, 팔, 구, 십, 십일?
거의 오 개월짜리니까
오 개월 정도.
음,
예.
거의 한 반년을 같이 보내는 거네요.
그러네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연말에 하는 게 그래서 차, 사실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진짜 거의 매일이니까. 십일월.
예, 근데 그래서 팔월이나 뭐 칠월, 오월 이 정도에 하려고 했었어요. 오월 달에 이제 임시정부 수립 그때 맞춰서.
음.
근데 하다 보니까 극장 사정이 안 돼가지고 이게 뒤로 밀린 거거든요.
아.
그리고 근데 또 그리고 나서 밀렸는데 시월로 밀렸다가 이왕 미룬 거 그러면 십일월 구일 날 하자.
어, 근데 너무 적절한 날짜에 하시지 않았어요? 안,
안창호의 날에 하자.
안창호의 날.
음.
이렇게 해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오랜 기간 준비하고 오랜 기간 또 많이 애쓰고 고생들을 한 보람이 그때 빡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저희 아직 티켓 안 사신 분들, 아 혹은 티켓 사셨던 분들 이게 한마디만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티켓 지금 사신 분들은 아주 잘하신 거고요.
<laughs>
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는 구월 말로 끝났고요. 시월부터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로 줄어듭니다. 그래도 십일월에 사시는 것보다는 더 싸니까요. 빨리 구입해 주시고요. 이벤트브라이트에서, 이벤트브라이트에서, 어, 뮤지컬 도산을 치면, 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전화 주시면 바로, 어, 저희 안내하시는 분이, 어, 연락받아서 티켓 어, 조금 더 디스카운트 되지 않을까요? 연락 주시면 <laughs> 그렇게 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아, 오늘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전화번호는 띄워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전화번호 여기 밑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 예, 띄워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